이제 엽면 시비를 합니다. 다육이한테 이렇게 엽면 시비로 골고루 뿌려줍니다. 지금 때마침 제가 살균, 살충을 해야지 이렇게 마음을 먹고 있었는데 이게 와가지고 지금 이 아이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 좋네요. 냄새도 독하지 않고 오히려 향긋한 향기가 나서 너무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이렇게. <laughs> 안녕하세요. 러블리 로즈입니다. 이번 이 시간은 제가 유기농업자재 자재 1번가에서 온 친환경 제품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지난번에 토양 살균 살충을 한 번에 해결하는 토탈싹 유기농업자재 요거 소개시켜 드렸었잖아요. 요 회사입니다. 예, 토탈싹은 1.5kg에 토양에 있는 충과균을 한 번에 해결하는 토탈싹은 1.5kg에 15,800원이었고요. 오늘 요 온 상품을 한번 보겠습니다. 뚜둥. 와, 요 아이는 뱀키퍼입니다. 원래 요 뱀키퍼는 협찬 제품이 아닌데요. 저희 키핑장 주변에 벌써 애기 뱀이 나온 걸 제가 5월 초에 봤거든요. 너무 무서워요. 파충류 너무 무서워서 지난번에 자재 1번가 홈페이지 들어가 봤더니 요 뱀키퍼가 있더라고요. 강력한 효과, 강력한 설치, 천원 유래 성형 환불 했고, 요게 지금 1kg인데요. 할인하고 있습니다. 지금 자재 1번가에 들어가면 요 뱀키퍼가 할인되고 있고, 많은 분들의 효과 있는 댓글 그런 게 있더라고요. 후기 댓글 저도 봐서 이거 좋더라고요. 그래갖고 요것도 하나 동봉해 주세요 해서 왔습니다. 얘는 1kg에 19,900원에 지금 할인해서 팔고 있고요. 지금 여기가 지퍼로 되어 있어서 여닫을 수도 있습니다. 요거는 제가 나중에, 요거 영상 끝나면 <laughs> 키핑장 하우스 문 앞에다가 하우스 문 앞에 제가 요걸 뿌려야 될 것 같습니다. 저희 키핑장이 시골에 있고 바로 옆에 냇가가 있고 수풀이 무거져 갖고 무섭습니다. <laughs> 제가 파충류를 엄청 싫어하거든요. 그래서 요 영상 마치면 요 뱀키퍼를 한번 뿌려보려고 하는 거고요. 오늘의 주인공은 요 아이입니다. 한번 볼게요. 지금 저한테 이렇게 두 가지가 왔는데요. 오늘 주인공은 요 아이입니다. 팡커트. 유기농업자재 병해관리용 팡커트. 요 아이 500cc에 25,000원입니다. 물론 요거보다 좀 작은 사이즈도 있어요. 작은 사이즈 250은 15,000원짜리도 있고요. 지금 얘가 500ml가 25,000원에 지금 유기농업자재 병해관리용이고요.
이 아이 지금 보면은 이렇게 설명서도 있습니다. 팡커트 사용 설명서도 있는데 K님도 사용 설명서가 있는데요. 요 팡커트는 천연식물 추출물 나린진을 이용한 유기농업 자재고요. 다양한 식물 병원균에 대한 강력한 살균과 항균 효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천연물질로 작물 출하 시에도 사용 가능하고요. No chemical, 화학 성분이 없습니다. 사람뿐만 아니라 가축에도 안전해요. 그래서 우리가 베란다 또는 아파트 이런 데에서 내가 먹는 채소 아니면 내가 키우는 화채, 야채, 그리고 또 식물, 관엽이든 다육이든 이런 거에 친환경으로 키울 수 있고, 반려동물한테 또 안전하고 아기가 있는 집에도 안전합니다. 그리고 약해, 약은 비해가 없어서 활용도가 높다고 하고요. 과채류, 엽채류, 과수 및 화해 등에 사용 가능하고요. 천연 식물 추출물로 만들어진 친환경 병해 관리제입니다. 지금 보면 여기 사용 방법도 자세히 써 있어요. 자세하게 써 있는데요. 요즘 비가 매주 오잖아요. 정말 이렇게 봄비 자주 오고 이제 곧 뭐죠? 장마도 시작될 텐데요. 이렇게 비가 많이 오고 이제 장마 오고 오늘도 날씨가 25도까지 올라간다고 하는데요. 그러면 고온 다습해지잖아요. 고온 다습해지면은 정말 균이 많이 올 수 있습니다. 균이 와서 농작물에도 병해가 생기기 시작하고 여기 키핑장의 다육이도 병해가 생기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요 친환경 유기농업자재 요 아이를 정말 저도 꼭 오늘 <laughs> 사용해보고 나중에 후기도 다시 한번 알려드릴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요 사이즈 너무 좋네요. 500cc가 지금 가격 너무 좋습니다. 500cc가 25,000원. 보통 농약상에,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농약상에 가서 농약 살려고 하면 진짜 가격 비싸거든요. 요만한 거 막 100cc가 거의 막 2만원씩 하거든요. 근데 지금 얘는 친환경 병해 관리용 친환경 살균제라고 봐야 되겠죠. 친환경 유기농업 자재 살균제 팡커트 이고요. 요 팡커트, 요 유기농업 자재 얘는 정말 공식적으로 인증된 제품입니다. 농약 성분이 없고요. 유기농업 자재 공시를 받은 병해 관리용, 어디서나 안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약해 걱정도 없고요. 다양한 작물에 폭넓게 사용할 수 있는데 지금 보면은 단 사용 금지 작물이 하나 있습니다. 가지. 사용 금지 작물이 가지인데 얘가 꼭 그런 것도 아니에요. 아주 어린 가지에다가 사용을 했었는데 살짝 약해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사장님이 혹시 모르니까 가지는 사용하지 마라 이렇게 되어 있지만 친환경 제품이라서 소량 아주 여기에서 1000배로 희석을 하라고 했는데 1000배 이상으로 소량 희석을 해갖고 테스트한 다음에 괜찮으면 사용해도 굳이 문제는 없지만 나는 위험을 감수하지 않겠어 하시는 분은 사용 금지 작물은 가지라고 합니다. 여기에 자세하게 설명이 되어 있는데요. 예방 및 일반적 사용에는 1000배로 희석해서 사용하라고 되어 있고요. 만약에 병해가 발생을 했어. 그러면 500배 희석해서 사용하면 되고 발생 정도에 따라서 가감을 하면 돼요. 심하다 그러면 500배고요. 좀 병해가 발생하긴 했지만 약하다 그러면 700배, 800배 이렇게 조금 덜 약하게 해도 되고요. 엽면 시비를 해주면 되겠죠. 살포 횟수는 7일에서 10일 간격으로 병해가 발생했을 때 3회 권장합니다. 그리고 예민한 식물이나 작물에는 소량 테스트 후 진행을 하면 돼요. 꽃에 직접 살포 시에는 약하게 또는 정량을 준수하게 사용하시면 되고요. 지금 보면은 요 스포이드가 됐거든요. 요 스포이드가 여기에 눈금이 있거든요. 1, 2, 3, 4, 5 가득하면 얘가 5리터, 5리터래 5cc, 5ml거든요. 그래서 예방용으로 사용할 때는 1000배 이상, 우리가 왜 농약통 큰 거 있잖아요. 그 살수통 20리터에 1000배면 20cc, 아니면 물 2리터면 2cc. 그리고 나는 병에 걸려서 조금 병해가 발병했어. 그러면 500배잖아요. 그러면 20리터에 40cc, 아니면 물 2리터에 4cc, 4ml를 희석해서 사용하면 되고, 이렇게 친절하게 스포이드까지 이렇게 넣어서 보내주셨습니다. 저도 오늘 화학농약이 아닌 친환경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는 유기농업자재 살균제 요 팡커트 요 아이를 오늘 살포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살포하는 것도 함께 해주세요. 그리고 요 아이는 K님이에요. 유기농업자재 충해관리용. 지금 요 팡커트가 균 병해 관리용이라면 얘는 K님은 충해 관리용이거든요. 요거는 제가 다음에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요 팡커트고, 나는 사는 김에 유기농업자재 충해 관리용도 같이 사고 싶다 하면 요 K님인데요. 얘는 250짜리도 있어요. 지금 얘 저한테 500cc가 왔는데 250ml는 10,800원, 요거 500ml는 19,800원. 그리고 나는 대용량으로 사고 싶다 그러면 1리터짜리가 있거든요. 1리터는 38,000원에 지금 판매하고 있고요. 지금 보니까 만든 지 얼마 안 됐네. 25년 4월 24일 날 만들었고요. 유통기한은 3년이에요. 얘도 보면 25년 4월 24일 날 만들었고 유통기한, 소비기한이 3년이기 때문에 아주 여유롭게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 이제부터는 요 팡커트를 희석하러 한번 가보겠습니다. 요 팡커트 뚜껑 열었는데요. 이렇게 은박지가 나오잖아요. 요 은박지는 뚜껑 여기 홈이 있어요. 돌리면 잘 따지거든요. 뚜껑으로 이렇게 올려놓고 돌렸더니 아주 깔끔하게 떨어졌고요. 요 사용 전에는 반드시 흔들어서 사용하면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스포이드로 이렇게 담으니까 이게 5cc가 담겼어요. 저는 이렇게 커다란 <laughs> 통이 있어요. 워낙 키핑장에 다육이가 많아 갖고 여기 40리터를 가득 담아 놨거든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이렇게 1000배 희석이니까 40리터에는 40ml를 넣으면 된답니다. 40ml를 희석한 다음에 사용해 볼게요. 뚜껑을 이렇게 열었는데 색감은 이렇게 노랑 연두 이런 빛감이고요. 상큼한 향기가 납니다. 보통 제가 키핑장에서 농약 살균 살충할 때는 냄새가 독해서 KF94 마스크를 꼭 착용하고 했었는데요. 지금 마스크도 착용 안 했고 딱 열었는데 상큼한 향기가 납니다. 천연식물이라서 그렇습니다. 나린진이라는 게 자몽 추출물 그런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서 향기도 너무너무 좋네요. 이제 엽면 시비를 합니다. 다육이한테 이렇게 엽면 시비로 골고루 뿌려줍니다. 지금 때마침 제가 살균, 살충을 해야지 이렇게 마음을 먹고 있었는데 이게 와가지고 지금 이 아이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 좋네요. 냄새도 독하지 않고 오히려 향긋한 향기가 나서 너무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이렇게 <laughs> 예방 차원으로 할 때는 1000배 희석을 하고요. 병해가 발생했다 할 때는 500배 정도를 희석해서 사용하면 좋다고 합니다. 저는 오늘 예방 차원으로 아직 병해가 발생하진 않았습니다. 그래서 지금 1000배로 희석해서 주고 있는데요. 저의 키핑장의 아가들 더 예뻐질 것 같습니다. 더 예뻐지고 올 여름 고온 다습한 요 여름에 아주 건강하게 올 여름을 잘 보냈으면 하는 그런 마음이 생기고 있습니다. 아, 세상에 예뻐져라, <laughs> 건강해져라 막 이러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저는 오늘 이 아이 제가 지금 40리터 희석을 했거든요. 마저 다 주겠습니다. 그리고 나중에는 친환경 살충제 K님도 있거든요. 그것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도 러블리 로즈 다육TV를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